안녕하십니까, 청도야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오늘 뭐 다 하지는 못해도 어, 일부 이렇게 비닐 멀칭을 했습니다. 이 잡초 매트는 작년에 쓰는 거 그대로 말아놨다가 재활용을 했고, 그 점주고추도 작년에 사용했던 거 그대로 재활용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고추 줄, 줄은 어차피 일 번 줄을 우리가 해야 되니까 어, 일 번 줄을 튕겨 놓은 상태에서 타공된 비닐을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혼자서도 반듯하게 어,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고추 심을 텃밭은 두둑 간격이 육십 센티미터, 고랑 간격도 육십 센티미터, 리어카가 이래 다닐 수 있는, 어, 최소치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보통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다분지로 키우기 때문에 넓은 고랑과 두둑이 필요합니다. 어, 하지만은 저는 수직 재배이기 때문에 그 공간이 많이 없어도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두둑 육십, 고랑 육십 이런 식으로 최소한의 거리를 맞춰 놨습니다. 어, 이렇게 해도 고추 재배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구독자님들, 그 고추는 언제 정식해야 될까요? 우리 구독자님들이 고추는 언제 정식을 해야 되냐, 어, 질문을 주셔가지고, 어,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보통 노지의 고추 정식은 사월 이십오일에서 오월 십일 이 사이에 이루어져야 합니다. 과거 날씨를 보면은 항상 이십오일에서 오월 십일 사이에, 어, 분명히 밤 기온이 내려가고 서리가 계속 왔습니다. 하지만 사월 이십오일경에 일기예보를 보시고, 어, 밤 기온이 영상 칠 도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. 영상 칠 도 이하가 된다면은, 어, 고추는 분명히 서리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. 마음이 급하시더라도, 어, 노지 고추 재배는 밤 기온이 영상 칠 도, 어, 이상이 되었을 때 고추 정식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올해도, 어, 여러분들 일기예보를 잘 보시고 영상 칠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고추를 정식하시면 됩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다음 영상은 제가 고추 지지대, 어, 설치하는 방법과 내 밭에는 과연 어느 정도의 관수가 필요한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정의를 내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